아, 이건 특별 출연. 이것도 우리 민재영 군이 만든 겁니다. 이건 삼, 보다시피 스코프와 삼각대입니다. 원래 스코프가 다른 걸, 다른 걸로 있는데 민재형이 그냥 그걸 이걸로 만들자고 했어. 기꺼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삼각대. 저희들이 아무 생각도 없이 다섯 칸인데 네 칸으로 했다가 다시 보내하고 아주 고뇌를 하다가 이렇게 결국엔 다섯 칸을 만들었어요. 의지의 다섯 칸. 이제 이건 뒤틀리는데요. 이것도 보완해야 되고
접을 수 있다고 해야지. 접을 수 있다고.
당연히 접을 수 있지. 접히고. 저희들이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바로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히는 걸 하고 싶었는데 부품 부품 부족으로 인해서 못 만들었습니다.
부품 부족.
음, 그 점, 어, 죄송하고요. 어, 이걸 완성시켜서 다시 올릴게요.
한 달은 걸린다고 해. 한 달 걸린다고 해. 늦어야 한 달.
저기요.
죄송하지만 한 달은 늦게 걸릴 것 같네요.
어, 제가 말하기도 그렇지만, 어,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도 한 번씩 하고.
댓글 필수, 댓글 필수.
저희, 저희, 제가 올리는 글에는, 제가 올리는 그 동영상을 보면 댓글이 없어요. 댓글이 없어요. 음, 그래서 좋아요라도 눌러 가주시면은 좋게, 어, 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강민재와 어, 제, 제가 아는 동생인 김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